뭐지 이게? 자수정 블록? <laughs> 난 썩은 고기나 먹으라는 거구나. <laughs> 더 살아 무엇하리. 아, 뭔데 이거? <laughs> 일단 밥 먹을 거예요? <laughs> 계속 도망가는 거 보니까 거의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인 것 같은데? <laughs> <laughs> 악마 같은 사람이라니요. 그게 무슨 소리야. 아, 광질 안 해? <laughs> 아니. <laughs> 음, 맛있다. 마트 갔다 오셨나봐요. <laughs>